안녕하십니까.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이번에는 수원회생법원 실무준칙 제406호 배우자의 재산을 어떻게 처리할 기준이, 옛날에 개인회생 배우자의 재산을 어떻게 했어요? 배우자의 명의 단독 명의라도 그 반을 채무자의 재산으로 넣으라 그래가지고는 청산가치에 넣어서 여러분 재산이 뭐 어떤 역할을 해요? 총 변제금액이 재산보다 많아야 되죠. 그래서 재산이 많은 사람들은 재산 때문에 변제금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원법원에서도 이것도 사실 문제가 있는 거였죠. 그래서 뭐 우리 이 개인회생 파산은 뭐 돈 없고 백 없는 사람들이 하다 보니까 헌법의 원리가 무시되고 막 적용했던 거죠. 근데 이제 나 같은 사람이 이제 민주화를 주장하니까 들어주는 거지, 할 수 없이. 그래. 에? 아래 서민들도 뭐 자꾸 저런 게 달려드니 인정해주자 하면서. 그래서 이거 수원회생법원 실무준칙입니다. 그래서 6월 9일날 23년 6월 9일날 제정이 됐어요. 이렇게 수원회생법원 실무준칙. 서울회생법원이 아닙니다. 이렇게 수원회생법원 실무준칙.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수원회생법원 검색하면 이렇게 다 볼 수 있어요. 이걸 숨겨놓고 변호사 법무사들이 그러는 거야. 자기 뭐나 혼자 무슨 특별하게 용 빼는 거로 아는 것처럼 이거 보고 하면 내가 이거 읽어봐. 예? 변호사 법무사의 어그로 끄는 거 듣지 말고 네가 가서 읽어봐. 궁금하면. 넌 뭐 한글을 몰라? 그리고 매일 수임료 쏟지 말고 제발. 아이고 씨. 이거 봐 이제. 자, 요 조항이지. 406호 400 실무 수원회생법원 실무준칙 배우. 그래서 사실 내용이 똑같아요. 그거. 서울회생법원이 나 서울회생법원이 원조잖아, 그치? 그래서 수원법원이 그걸 베껴온 거지. 그래서 2023년 6월 9일에 제정됐잖아요. 이렇게 제정. <laughs> 이제 배우자 재산 어떻게 한다는 거야? 에? 채무자가 파산하는 때 총액을 고려하는 이 파산하는 말이 여기에는 지금 개인회생을 말하는 거야. 채무자가 개인회생할 때 받을 총액. 그러니까 변제금의 총액은 채무자의 재산보다 많아야 될 때 그 재산을 판정할 때 배우자 명의의 재산을 넣지 말라는 거야 이제. 에? 배우자 명의의 재산을 넣지 말라. 에? 옛날엔 넣으라 그랬지 무조건. 근데 지금도 넣지 말라는데 예외가 있어. 어떤 때 넣으라는 거야? 이런 경우에는 지금도 넣으라는 거야. 에? 뭐라고? 배우자 명의로 다 사실 취득했지만, 예? 그 돈은 채무자가 됐다는 거지. 실제 말 예를 들어서 채무자가 지가 은행 가서 돈 빌려와가지고 배우자 명의로 집을 사놨다. 그런 건 채무자 명의로 넣으라는 거야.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건 뭐야?
채무자가 지 이름의 명의 재산을 배우자 명의로 홀라당 남긴 거. <laughs> 이건 뭐 뻔할 뻔짜지. 자, 이렇게 해서 배우자 재산을 이제 안 넣게 됐다. 이거 사실 이것도 나오기 전에는 우리 사무실은 무조건 별산제를 주장했어. 그래서 이게 그래서 수원 이 실무준칙이 없는 법원들 있잖아. 회생법원들이 없는데 사는 사람들도 이거 없어도 주장하면 되는 거야. 이거 없어도 우리 법 원리는 원래 이렇게 돼 있어. 에? 근데 회생위원들이 부당하게 아까도 말했잖아. 개인회생 애들이 다 서민층 아니야. 돈도 없고 뭐 학벌도 없고 뭐. 에? 그러니까 개무시하는 거지. 니까짓 것들이 뭐 법을 알아? 에? 야, 얘 빚내 재산도 반을 놔! 약탈하는 거지, 약탈. 뭐 병 주고 약 주고 조삼모사 뭐 원숭이. 에? 너 3개 먹을래? 4개 먹을래, 자식아. 왜? <laughs> 조삼모사. 그래서, 예? 자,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수원 회생법원이 생긴 데들은 이렇게 명확히, 예? 이제 안 넣어주기로 했지만, 그 인천 같은데 의정부 같은데, 예? 회생법원 아니라서 이거 없다고 쩔지 말고 과감히 별산제 해야겠다고 주장하는 거야. 그 못 해주겠다 그러면 근거 서류를 내. 예? 아, 얘 빚내가 무슨 직장을 다녀서 이렇게 벌어왔다. 예? 얘 빚내도 맞벌이야 이렇게 벌어오고, 예? 뭐 상속이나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 상속 아니고 결혼 중에 취득해서도 얘 빚내가 직장생활을 했다 이러시라고. 얘 빚내가 직장생활도 안 했다 그러면 뭐라 그래? 네 빚내가 맨날 아침부터 밥 차려줬다 그래. 아이, 자, 우리 남편 놈은 아침밥을 안 차려주면 일을 해라 안 나가기 때문에 5시부터 꼬루밥 밥 차려가지고 밤에 또 옷도 조금만 더러우면 일 안 한다 그래서 옷 깨끗이 빨아주고, 예? <laughs> 그렇게 줘야지. 그냥 근거도 없이 그러면 또 뭐라 그러니까, 그치? 취지를 알아듣겠지? 그러니까 이걸 봐. 이거를 숨겨놓고 뭐 어디 가서 지가 무슨 뚝 떨어서 아 이것처럼 변호사 보면 어그로 끄는 거거든. 이거 보면 돼. 검색해. 여기서 수원회생법원 검색해서 수원회생 홈페이지, 회생법원 홈페이지 가면 여기 이렇게 있잖아. 여기 뭐 판례도 있고 다 보면 돼. 예. 이거 많이 보는 놈이 솔직히 변호사보다 더 잘 알아. 여기 뭐 어그로 끌면서 끄는 애들 있지. 이 판례도 안 본 애들이야. 판례도 안 보고 법정도 안 보고 그냥 아무래도 브로커나 사무장에 써주는 것 같아. 아, 이러면서 거기다 써주는 거에다 저 사법고시 공부할 때 기초 이런 거 있잖아. 거기다 이렇게 엉뚱하고 갖다 붙여가면서 이렇게. 에?
보면 더 많이 하는 거야. 그래서 더 알아가지고, 야 변호사 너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안 해 임마 하다 그 자식아 하면서, 에? 청출어람 이해되면 안 돼. 아, 그냥 멍하니 근거 숨겨놓고 뭐 어디서 지가 무슨 용따는 같이 어그로 끄는 동영상 보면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어휴 저거 똑똑하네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세상을 맨날 속아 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 있잖아. 우리나라 판검사 변호사 출신은 중인 취급해서 중인. 아 이게 지식이야? 아 이거 국민학생도 읽으면 아는 거잖아 이거. 예? 벽돌 쌓는 게 더 중요한 기술이야. 벽돌 쌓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각 잡고 그거 중심 잡고 수평 잡고 그러는 게 하루아침에 못해. 타일로 붙이는 거야? 아이고 하루아침에 못해. 각 잡고 뭐 수평 잡고 이래가지고. <laughs> 알았지? 그래.